송강호 선배나 고아성양이 하는 연기, 대사, 유머의 뉘앙스 같은 것들 미국 일반 젊은 관객들도 그대로 똑같이 느낍니다. 똑같은 지점에 폭소를 터뜨리고요. 그것이 강호 선배 한국어 대사의 영어 자막으로 나온다고 해도 똑같습니다. 이 영화에 적용할 수 있는 사회과학적인 틀은 아주 많다고 생각합니다. 인문학적 이론의 틀에 갇히는 그런 영화를 만들고 싶진 않습니다. 이렇게 여기 옆에 계신 송강호 선배처럼 살아있는 육신을 가진 훌륭한 배우들과 그들의 눈빛이 스크린을 가득 채우고 카메라가 시네마틱하게 움직이고 그 모든 과정들을 많은 돈과 노력을 들여서 담아내는 게 영화인데, 힘이 있는 자와 없는 자, 그리고 부자와 가난한 자, 이런 얘기들은 지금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반복적으로 항상 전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니까요. 그런 보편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자신이 어떤 충동을 느꼈던 스토리 또는 이미지에 휩쓸려서 그거에 의해서 작품을 결정하고 이제 돌진을 하는 스타일이고요. 아마 저는 설국열차보다 더 큰 규모의 영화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제 평생 가장 큰, 앞으로 점점 더 이거보다 적은 영화들을 향하여 가고 싶습니다. 얼핏 떠오르는 분은 이미숙 선배님과 잭 니콜슨 같은 분하고 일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송강호 선배님과는 한 7 내지 8편 정도는 꼭 채우고 싶습니다.
연기하는 거는 국내 그 영화나 지금 설국열차 같은 좀 그 외국 배우들하고 작업하는 영화나 크게 다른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단지 조금 그 연기의 리액션을 이렇게 받으면서 이렇게 주고받는 그런 좀 지점이 좀 단절이 된다라는 느낌은 있지만 뭐 특별히 어렵고 뭐 그런 거 그냥 다른 영화, 한국 영화 찍듯이 그렇게 찍었습니다. 뭐.
특히 그 커티스와 남궁민수라는 인물 자체가 원작 만화에는 없습니다. 인물과 스토리가 대부분 이제 새롭게 저에 의해서 다시 이제 시나리오가 쓰여졌으니까요. 당연히 저의 생각이나 비전이 들어가는 게 맞고요. 남궁민수는 기차 밖으로 나가려고 했었던 인물이잖아요. 물론 거기엔 여러 가지 희생이 따르고 열차 앞에서 설명됐던 그 Frozen Seven, 그러니까 얼어 죽은 7명이라고 해가지고 너무 일찍, 너무 앞서서 그렇게 기차 밖으로 나갔다가 그렇게 희생을 치른, 혹독한 대가를 치른 그런 사람들도 보이고요. 그렇지만 그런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남궁민수는 기차 밖으로 나가야 한다. 그럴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고, 그것이 어떻게 보면 커티스의 비전을 뛰어넘는 남궁민수의 비전이고, 그것이 저의 비전이기도 하고 제가 이 영화를 통해서 얘기하고 싶었던 것이 아닐까.